택배가 왔습니다. 고향의 누님께서 보내신 거네요. 딸기 얼린 것, 대파, 가지도 있네요. 그리고 부추와 방아잎도 있고요. 특히 얼린 딸기는 양도 참 많습니다. 딸기는 소분을 해야 나중에 먹기 편하겠죠. 롤백에 한번 먹을 양만큼 나눠 담습니다. 배송 도중 적당히 녹아서 작업하기 편하네요. 양도 꽤 많습니다. 올여름 내내 먹을 양입니다. 딸기 스무디를 만들어 봅니다. 꿀이나 요거트를 넣기도 하지만 저는 그 대신에 바나나 한 개를 넣습니다. 딸기가 살짝 녹아서 우유를 넣지 않아도 잘 갈아지네요. 색깔이 참 예쁩니다. 보관 용기에 담습니다.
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
이제 소파에 앉아서 맛을 봅니다. 정말 시원하고 딸기향과 바나나 향이 어우러져 맛있습니다.
더위가 싹 가시네. 더위가.
올여름은 이 딸기 스무디로 인해 시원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.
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